자, 여러 가지 방정식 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저 나와요.
네 머리 나와요. 자, 보면은 여러 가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일단 고차 방정식을 푸는 것부터 얘기를 하는데, 너희들한테 만약에 3차 이상급에 해당하는 방정식이 등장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너희가 처음에 생각해야 할 것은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인수분해. 오케이? 인수분해가 바로 되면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고, 만약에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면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기억난다. 인수정리라는 건 맞아.
1 집어넣어서 하는
뭘 넣어야 0 나오는가 생각해서 조립제법 해줬던 거. 그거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서 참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해줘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x세제곱 마이너스 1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인수분해 해주면 어떻게 돼?
X 빼기 1의 세제곱 플러스.
그게 인수분해야? 이게 인수분해지. 인수분해라는 건 인수들의 곱으로서, 다항식들의 곱으로서 식을 표현하는 방식인 거야. 너가 얘기한 이 표현 방식은 인수분해가 아니야, 이건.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 이게 x 붙어야 돼. 이건 인수분해가 아니야. 얘가 인수분해인 거. 그러면 여기까지 너희가 변환해놓고 얘가 0 되게 하는 x값은 얼마예요?
1이요.
1이고, 그러면 x는 1 또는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근의 공식 해줘야 되지. 근의 공식 해주면 어떻게 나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결과적으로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3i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라고. 풀 수 있겠어?
네.
인수분해 해서 각각이 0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다. 두 번째 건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좀 더 돌려줄까? 좀 더 확대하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와?
X 플러스 4.
X 플러스 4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6.
그럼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마이너스 4였을 거고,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근의 공식을 해서 구해줘야겠지.
2 플러스
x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를 계산해주면 되겠다는 거. 2 뿔마 루트 12i.
루트 3.
그렇지. 2뿔마 2루트 3i다. 까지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라고요.
쌤, 근데 막 저거 그전 했던 것처럼 절반 제곱 곱해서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왜 시험 나왔어요?
뭐라고?
저거 나왔어요.
절반 제곱 곱해서 하면 틀리는 거냐고요?
절반 제곱 곱해서 하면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16에서 뒤로 빼고 저거 마이너스 4를 절반에서 제곱해가지고 막 그렇게 표준형으로 만드는 것처럼 해서 하면 틀려요?
그거는 2차 함수에서 최대 최소 구할 때 표준형 변환하는 거고 근의 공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얘가 참이 되게 하는 x값 구할 때는 틀리는 거예요. 네 번, 이거 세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되잖아.
X로 묶을 수 있어요.
그게 인수분해야. X로 전부 다, 그러니까 공통 인수로 묶는 것도 인수분해야. 그러니까 얘네들을 전부 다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인수분해 안 돼?
돼요.
그러면 인수분해를 한번 더 해주면 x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1이 되면서 x값은 0 또는 3 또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정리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라고요.
마이너스 1.
다음 것도 얘는 뭘로 묶어줘?
X제곱.
x제곱으로 묶어주면 어떤 일이 벌어져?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8.
그럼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건 0이겠지?
네.
얘가 0 되는 x값이라는 건 x제곱은 8인 거니까 x는 뿔마 2루트 2.
루트 2.
항상 제곱이 없을 땐 오른쪽에 뿔마 루트가 씌워지니까요. 풀 수 있겠어?
네.
얘는 어떻게 해줄 수 있어?
합차 공식.
합차 공식. 합차 공식 해주면 얘는 4x 제곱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9의 전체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해주면 4x 제곱 더하기 9 곱하기 4x 제곱 마이너스 9가 되는구나 얘기해 줄 수 있지.
4.
합차 공식도 가능해요, 안 해요?
가능하죠.
2x의 전체 제곱이고 3의 전체 제곱이니까 2x 더하기 3 곱하기 2x 마이너스 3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겠지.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가 안 되겠죠? 그럼 얘네들이 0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건 마이너스 2분의 3 또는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 넣으면 0 나오니까 2분의 3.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해야 하는데 4x 제곱은 꼴로 고치면 마이너스 9가 되지.
네.
4로 나눠주면 x제곱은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지. 제곱을 없애면서 오른쪽에 뭐가 붙는다고?
이 풀마 루트.
풀마 루트. 그럼 풀마 루트가 통째로 씌워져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돼?
2분의 3i.
그래서 뿔마 2분의 3i가 된다. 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 또는 2분의 3 또는 뿔마 2분의 3i다 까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라고. 얘는
X로 묶어요.
x로 묶어줄 수 있겠네. 묶어주면 어떻게 돼?
X, X 세제곱 마이너스 27.
X의 x세제곱 마이너스 27이니까 얘 뭐 할 수 있어?
인수분
인수분해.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3 곱하기 뒤에 뭐가 붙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x 플러스 9.
플러스 9.
그러면 얘네가 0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건 0 또는 3이겠죠?
네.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건 근의 공식 해줘야겠네?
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까지. 결과적으로 얘는 2분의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27i가 될 텐데 27, 루트 27은 뭐라고 할 수 있다?
3루트 3i.
3루트 3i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마무리. 할 수 있겠나요?
네.
오케이. 다음 유형. 자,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너희가 x값에다가 뭘 넣어야 0 나올까를 생각해서 조립제법해서 인수분해했던 거 기억나죠? 맞아요? x에다 1 넣어보고 0 안 나오면 마이너스 1 넣어보고 그 다음에는 상수항의 약수들을 집어넣어서 0 나오게 하는 x값을 찾아서 조립제법 했던 거. 인수분해를 하라는 거야. 말 그대로. x에 뭘 넣어야 0이 나와?
1.
1을 넣어주면 0이 나오죠?
네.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진행할 수 있다고요. 여기까지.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x-1 곱하기 x제곱 더하기 3x-10은 0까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얘는 또 뭘로 인수분해 할 수 있어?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
그래서 x-1 곱하기 x 더하기 5 곱하기 x-2는 0까지. 인수분해를 하면 x는 얼마 또는 얼마 또는 얼마다?
1 또는 2 또는 마이너스 5.
1 또는 2 또는 마이너스 5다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방정식을 풀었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전에 한번 내가 태연이한테 얘기한 적이 있는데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만 써놓으면 틀려요.
네.
X는 뭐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다음, 얘는 x에다가 뭘 넣어야 0이 나올까? 근데 이게 좀 많이 풀다 보면 이게
마이너스 1!
1을 넣으면 0이 나올까? 그러니까 계수들의 합이 0일지를 생각해보면 돼.
마이너스 1.
계수들의 합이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을 넣어보라고 x에다가.
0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나오니까 계수들 다 써놓고 마이너스 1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진행하면 된다는 거야. 할 수 있겠습니까?
예.
태은이가 뭔가 좀 성장한 것 같다. X는 뭐 또는 무엇이다?
마이너스 1 또는
얘 근의 공식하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14.
9 빼기
아이씨. <laughs>
3풀마 루트 13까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겠네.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방정식이 어차피 나중에 계속 쓰이는 거니까. 오케이?
빼기 2 넣어야 돼요. 빼기 2.
X에다가 뭘 넣어야 0 나올까 생각해보면 1하고 마이너스 1은 절대 아니죠.
빼기 2.
1하고 마이너스 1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다음에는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들을 넣어야 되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10의 약수를 넣어보자 생각하면 돼. 그럼 약수 중에서 마이너스 2를 넣어보자고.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니까 0이 나오지. 마이너스 2 넣었더니 0 나왔으니까 세제곱, 제곱, 1차 상수항 써놓고 마이너스 2를 넣었더니 0이 나왔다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지. 괜찮습니까?
네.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 또는 얘 근의 공식하면 어떻게 돼?
1분의 4 풀마 루, 아, 1분의 4 풀마 2. 아, 1분의 2 풀마 루트 2 맞잖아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A분의 2 풀마
마이너스 b prime
아, 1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얘를 마이너스 b prime, 얘는 지금 b야. 2를 나눠준 게 b prime이야. 얘가 b prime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b prime이면 1이 와야지.
풀마 루트
풀마 루트 b prime의 제곱은 1 마이너스 ac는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가 돼?
1 마이너스 5 2i.
2i. 그래서 1 뿔마 2i다. 마이너스 2 또는 1 뿔마 2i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다는 것이라는 것이죠. X에다가 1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볼 건데 1을 넣으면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는데요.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0이 나올까 안 나올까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4고 얘는 8이고 얘는 11이고 3이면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러면 내가 아까 전에 이 상수항에다가는 약수들을 넣어보라고 했기 때문에 3하고 마이너스 3을 떠올려 볼 텐데, 근데 3하고 마이너스 3을 넣기 전에 최고차항 계수도 봐야 돼.
3분의 4.
얼마야?
4.
4죠. 4죠. 그러면 이게 그 개념지를 보면 뭐라고 써져 있냐면 요거 계수가 모두 정수인 다항식 fx에서 이 0이 되게 하는 a 값으로 가능한 것들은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들을 넣어봐야 돼 라는 얘기거든. 뭔 말인지 이해가냐?
아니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거기 문제 나온 거.
제 최고차항이 뭔지 모르는데. 제일 큰 차수 가진
차수가 가장 높은 항.
1이요.
아이고 불쌍해.
4요, 4.
4죠.
네.
상수항은 그러니까 4의 약수분의 3의 약수들을 넣어봐 얘기하는 거라고.
3이요. 네.
근데 1하고 마이너스 1을 넣어봤는데 0이 안 나왔었잖아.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넣어봐야 할 건 뭐겠어?
4분의 3.
2분의 3을 넣어볼 수 있잖아. 아니면 2분의 1 같은 거. 3의 약수에는 1과 3이 있죠.
네.
4의 약수에는 1, 2, 4가 있죠. 그럼 1분의 1에 해당하는 거는 넣어본 거잖아. 지금 1하고 마이너스 1 넣어봤으니까.
네.
0이 안 나왔지? 작은 거부터 넣어보라고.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보자고.
네.
이해 가는 거 같아? 그럼 x에다 2분의 1 넣어보면 얘가 얼마가 돼요?
8분의 1.
8분의 1 곱하기 4니까 2분의 1이 되죠.
예.
네.
2분의 1 넣으면 얘 얼마가 돼?
2요.
4분의 1이 되니까 8이 곱해지면 2가 되고 2분의 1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1 되는 거지. 그리고 상수항은 3이었고 요것들 다 더해보면 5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1 나오지. 그럼 0이 나오는 거네.
음,
큰 거부터 넣지 마시고 차근차근 작은 숫자들부터 넣어보라고. 요거 해보고 요거 안 되면 그 다음에 요거 해보고 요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이해 가는 거 같아? 그러면 2분의 1을 넣었더니 0이 나왔으니까 조립제법을 진행해 주시면 되죠. 4, 8, 마이너스 11, 3. 내가 지금 설명을 하면서 그렇지, 설명을 하면서 해서 그렇지, 너희가 그냥 막 집어넣어보면 돼. 막 집어넣어서 0 나오는지 찾아보라고. 최대한 빠르게. 2분의 1 넣었더니 0이 나왔다. 10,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그럼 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쟤는 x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얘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인 거니까 4x제곱 더하기 10x 마이너스 6이 되고, 얘네들 전부 다 2로 묶을 수 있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2로 묶어주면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2분의 1에 2x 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3 인수분해 해보면 2x하고 x하고 3하고 마이너스 1 주면 6x 마이너스 x니까 5x 되는 거지. 그럼 인수분해 해주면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2분의 1에 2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더하기 3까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다. 이해 가십니까?
네.
오케이. 너 이해 안 가지?
네.
근데 유한이는 찍신이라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좋겠다.
거기까지 좀 풀어보세요.